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희생하듯이 그들의 영혼을 살려야 되기 때문에 지금까지 그렇게 걸어오면서 많은 환자들이 치료를 받고 나가고, 그러고 난 다음에 교회와 기도원이 세워지면서 그러면서 또 교육자들이, 사명자들이 들어와서 그들을 훈육하고 그들을 이끌어가고 또 그들에게 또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네. 네. 음. 네. 예. 그러셨군요, 목사님. 어떻게 보면 정상적이지 않은 어, 그런 환자들이나 어, 좀 그 환경이 열악한 예, 그런 분들을 향해서 어, 끊임없는 그 보살핌과 아, 특수 어떤 목회를 하셨다고도 볼 수 있겠네요.
예, 맞습니다. 예, 특수 목회를 십칠 년 육 개월을 했습니다.
아, 그런, 아, 그러셨군요.
예, 많은 환자들이 참 많았습니다.
아, 네, 목사님.
근데 그런 가운데도 어렵고 힘들었지만 주님이 힘을 주시고 또 주님이 이끌어가게 하시고 그분이 주인이십니다.
음, 네. 네. 정말 주님과 같은 목회를 하셨네요. 그죠? 병든 자, 힘든 자, 약한 자, 억눌린 자, 이런 분들을 향해서 같이 끌어안고 목회를 하시는 거는 좀 쉽지 않거든요. 정상적인 목회를 하셔도 사실 상당한 그런 스트레스, 어떻게 보면 감사하고 기쁜 일도 있겠지만 어려움이 있거든요. 그런데 아, 정말 그런 열악한 환경 속에 있는 자들을 같이 끌어안고 여기까지 오셨다는 것은 특별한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고는 무릎 꿇고 기도하지 않고는 올 수 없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목사님 정말 아, 주님의 이름으로 격려와 치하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바로 우리 한국교회 목사님들이 목사님과 같은 그런 정신으로 어, 그런 사람들을 끌어안고 할 수 있는 그런 정신이 필요한 때이거든요. 그런데 우리 목사님께서 손수 그런 일을 하셨다는 것에 대해서 아, 정말 귀하시다. 누구보다도 어, 정말 목회다운 목회를 하셨구나. 아, 이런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봅니다.
아멘. 아멘.
아, 그러기 위해서는 얼마나 기도를 또, 어, 보, 보니까 목사님 기도의 용사 같아요. 아, 네.
예, 기도를 참 많이 합니다. 예.
기도의 용사이고 성령의 예, 사람인 것 같아요.
충만함과
네.
거듭나지 아니하면 안 되니까 성령의 충만함 받아야 되고 거듭나야 되고 내 영이 살아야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내 속에서 말씀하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힘있게 선포하는 것을 저는 그분을 통해서 알게 됐습니다.
예. 예. 네. 예. 음. 예. 네. 네, 바로 그겁니다. 그죠? 내가 먼저 영성으로 깨어 있어야 내 속에서 말씀하시는 성령의 역사가 나가는 거거든요.
아멘.
네, 바로 그것을 아셨기에 늘 성령이 충만해서 영적으로 깨어있는 그런 목사님이 아니었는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목사님.
맞습니다.
네. 자, 그러면 어, 제가 요전에 목사님, 목사님께서 손수 만드신 그 장아찌 있잖아요.
예.
네, 그것을 이렇게 제가 주문해서 한번 먹어봤어요.
예.
그렇게 정말 어, 입에서 살살 녹아요, 목사님.
어, 간도 맞고 어, 어쩌면 이렇게 그 뭐랄까 담백하고 어떤 어, 미원이나 뭐 이런 어, 기타 색소 이런 거를 전혀 안 넣고 손수 이렇게 하셨다라는 것이 느껴질 정도로 정말 맛이 어, 어떻게 헤아릴 수 없을 만큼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예, 그렇게 좋았습니다.
예. 예, 제가 음식을 이렇게 많은 목회자들을 이 저기 이렇게 행사할 때마다 그 음식을 웰빙이로다, 어, 웰빙이요?
음, 네. 네.
어, 웰빙이로다가 다 하면서 조미료를 안, 안 넣고 그렇게 음식을 만들었었습니다.
아, 네. 네.
그래서 이 장아찌를 또 이제 부모를 통해서 거기서 또 이제 내 그 아이들을 사서 그래서 장아찌를 만드는데 그 장아찌 속에서는 간장하고 집에서 담은 매실 그것만 들어갑니다.
음, 네. 음. 아, 그렇습니까?
네.
그거 만드는 방법을 좀 장아찌 단, 다는 말씀 못 하시지만 정성이 많이 들어갔을 것 같거든요. 네.
정성이 참 많이 들어갑니다.
네.
그거를 씻어야 되고 또 간장하고 매실액하고 다 간을 잘 몇 대 몇으로 맞춰야 되는데 그거는 비밀이라 말하기가.
네. 예. 아, 네네.
<laughs> 그래서 조미료는 하나도 안 들어갑니다.
<laughs> 네.
설탕도 안 들어가고 물엿도 그런 거 하나도 안 들어가고 오로지 간장하고 매실액만 넣습니다.
예. 아, 네. 아, 그렇습니까?
예, 그거를 이제 비율을 해서 이렇게 해서 장아찌를 만들어서 한 열흘 내지 보름 동안 저장을 시킵니다.
음, 음,
그렇게 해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이제 아는 사람들을 통해서 그거를 판매를 하면서 그 수익금을 가지고 선교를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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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습니까?
이번에도 일본 선교사가 아는 목사님이 전화가 와서 얼마나 한 시간 반을 우는지.
음, 네. 예. 그렇게 해서 손수 그 수익금 되는 것을 그 선교지에 보내고 그러니 얼마나 감격스럽겠어요. 그런데 그 장아찌 이런 것들이 어, 그 매실을 그러면 매실이 아마 여기 핵심 같은데 매실을 손수 담으시겠어요?
예, 매실을 예, 손수로 받았습니다.
음, 음,
직접 어, 농사 짓는 데에서 구입을 합니다.
네, 예, 음, 음,
전라도 여수에서 구입을 해서 그것을 직접 그냥 붙여오면은 그것을 다 맑은 물에 씻어서 다 손질을 해서 그렇게 해서 그것을 물기 없이 그렇게 장아찌를 저 매실을 만듭니다.
네, 아, 아, 아. 역시 거기 핵심은 매실 맛이었어요. 그죠?
예.
손수 매실을 주문해다가 그 하는 그 방법이 에, 남다르게 정성을 다 들여서 어, 그 매실과 어, 간장 맛으로 이 맛을 낸다 그랬어요.
예, 맞습니다.
무슨 뭐 다른 그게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래서 거기서 남은 그 수익을 어, 그 이제 에, 선교, 일본 선교에 이번에도 보낸다고 그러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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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네, 그, 예, 보냈을 때 그분이 아, 정말 그 감격스럽게 받는 그 모습을 보고, 어, 목사님 거기서 벌써 감동이 돼가지고 기쁨이 넘치는 거예요. 주는 것만으로도 어, 눈물이 아주 그 서린 것을 제가 옆에서 이렇게 봤는데, 에, 정말 그 신앙의 에, 그 능력은, 믿음의 능력은, 어, 한없이 사랑을 베풀어도 끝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맞습니다.
네, 아유, 목사님 너무 그냥 이렇게 <laughs> 제가 이렇게 우리 목사님께서 선교를 하는 마음으로, 그리고, 어, 그 정말 어려운 생명들, 열악한 생명들, 그런 환자, 그런, 에, 분들을, 어, 십칠 년 삼 개월, 십칠 년 육 개월 동안 같이 살으셨다 했어요.
육 개월요.
남다르게 그런 정신이 있었기 때문에요. 어, 여기까지 하나님께서 오시고 책임져 주시고, 어, 또 이렇게 큰 사역을 하시면서도 기쁨을 잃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멘입니다.
만약 힘들면요, 이게 기쁨이 어려운 일하고도 힘들거든요. 그런데 어려운 일하고 기쁨이 있다는 것은 이 일을 좋아하시기 때문에, 그죠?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맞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힘을 공급 주시고 그분이 또 하시기 때문에 그분의 명령에 순종하고 그분께서 하시는 일을 조금만, 조금이라도 종으로서 하려고 애쓰는 그런 마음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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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아, 그 이거 다 혼자 못 하실 텐데요. 이거 어떻게 합니까?
예, 맞습니다.
네.
부목사님들과 또 교회 식구들이 그걸 또 같이 거들어서 같이 합니다.
음, 네. 아, 네. 모두를 다 수고 많으시네요.
예, 예.
아, 그래서 그럼 이런 그 장아찌가 한 여섯 가지 되는 것 같아요. 어떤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예, 여섯 가지. 여섯 가지가 더 되죠.
네.
예, 일단은 사진에만 이렇게 올렸는데요.
네.
어, 풋마늘 장아찌, 풋마늘, 풋마늘 장아찌,
흰마늘, 풋마늘, 네.
방풍,
머위 장아찌, 장아찌,
머위, 네.
명이,
명이 장아찌, 또
멍이,
명이,
명이 장아찌, 그 다음에
명이, 그 다음에
방풍,
방풍 장아찌, 예,
방풍, 네.
미나리,
미나리 장아찌, 또
네.
무장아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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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추장아찌,
고추장아찌, 야, 여러 가지를
고추장아찌.
비트,
그냥 비트
아,
비트, 비트 장아찌,
장아찌, 취나물 장아찌,
네.
취나물 장아찌,
이렇게 여러 가지로 그렇게 이제 만들어냅니다.
아. 네. 우리가 아는 것도 뭐 고추나 무는 좀 흔히 이렇게 하지만 모르는 것도 많이 있네요. 잘
예, 맞습니다.
모기장아찌, 목이버섯,
알긴 알지만 잘 먹지 않는 귀한 것.
예,
그죠? 귀한 방풍이랄까, 뭐 멍이,
예.
명이, 머위,
명이랄까, 또 네, 머위랄까 이런 것들은 어, 그 귀하잖아요, 사실.
네, 두릅장아찌, 두릅, 네.
네, 몸에도 두릅, 네, 몸에도 좋고 이런 것들을 어떻게 그렇게 맛있게 이렇게 잘 그 손맵시가 누구를 닮아서 이렇게 그러실까요?
어머니를 닮았겠죠? 어머니가 그렇게 하셨으니까요.
네. 어머니 자랑 좀 해보세요.
아유, 우리 어머니 권사님은 기도로 살았던 분이에요.
네. 네.
그 교회 가서 그 눈이 많이 올 때도 종을 치러, 그 옛날에는 눈이 막 허리까지 차고 무릎까지 차고 고무신을 신고 발이 꽁꽁 얼을 정도로 걸어가면서 가셔서 종을 치시고 기도하시고 그런 모습이 저는 어릴 때서부터 이렇게 그러면 그분의 기도를 통해서 저는 하나님의 종이 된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아, 그러셨구나. 네. 이야, 또 그런 어머니가 계셨군요.
예, 예,
믿음의 어머니. 이야, 그렇게 기도의 어머니, 정말 그런 어머니가 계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 목사님이 여기까지 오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아, 그러면, 어, 그분의 그 기도 믿음도 좋았지만 솜씨도 좋으셨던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네.
솜씨도 좋았습니다. 음식 솜씨 어머니가.
네, 얼마나 좋으셨습니까?
저는 저보다 더 좋았겠죠. 많은 사람이 맛있다고 많이.
네. 네, 아무래도 어머니의 솜씨를 많이 닮았겠죠?
예, 많이 닮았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제가 어, 스스로 하기에는 사실 쉽지 않은데 부모의 영향을 많이 받잖아요.
예, 맞습니다.
그죠? 네. 그리고 그러면 장아찌 말고 또 다른 것도 이렇게 하시잖아요.
예, 된장도 있고 쌈장도 있고 고추장도 있고 또 양파즙도 있고 마늘, 흑마늘즙도 있고 그 다음에 아로니아즙도 있고
네. 네. 네.
에이비씨 주스.
에이비씨 주스도 있고 그 다음에 배즙도 있습니다.
음. 이야, 뭐 전문적이시네요.
예,
아마추어가 아니시네요. 지금 듣고 보니까.
예,
그 장아찌도 있지만, 어, 조금 아까 그 여러 가지 즙도 있고, 뭐 된, 무엇보다도 된장, 또 고추장, 또 쌈장, 다 친환경, 예, 그런 그 상, 식품인 것 같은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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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네, 어떻게 된장 고추장은 사실 진짜 솜씨가 있지 않고는 만들기 어려운데 그 손수 담으시나요?
그것도 어머니, 예, 손수 담습니다.
어머니.
어머니를 통해서 배워서 그 어머니가 담은 그대로 지금 그렇게 담고 있습니다.
야, 네. 네. 그럼 우리 부목사님들께서 우리 목사님이 이제 많이 이렇게 같이 하시니까 담으실 수 있으시죠? 안 계셔도? <laughs> 어, 열심히 하시긴 하는데 마, 맛은 우리 또 목사님께서 보셔야 되죠?
배우고 있습니다. <laughs> 열심히 예. 예, 예, 맞습니다.
네. 야, 뭐 다 전수하셨겠어요. 네, 그렇게 맛있는 된장, 고추장, 쌈장. 야, 생각만 해도 이렇게 입맛을 돋구는 그런, 에, 봄에 그런 쌈하고 드시면, 그죠?
예, 건강식품이니까.
얼마나, 아, 귀한 건강식품이겠습니까?
예,
그리고 좀 아까, 어, 식품 말고 그 즙 있잖아요.
집이요. 예, 예.
양파즙. 사람 몸에.
딸이 하고 있는데요.
아, 목사님, 어, 시골 어디에서 합니까?
예, 목사님 딸이 서천에서 하고 있습니다.
아, 서천에서요?
예,
네, 그럼 거기도 상당히 그러면 규모가 좀 있겠어요?
예, 규모가 크고 공장이 있고요.
음, 네.
저 하는 데가. 그리고 직접 농사를 지어서 하는 것입니다.
아, 네. 정말 그야말로 좋은 제품이네요.
예, 맞습니다.
직접 농사를 져서 양파즙은 어떤 데 좋습니까?
혈관을 깨끗하게 하고요. 또 항암에 좋고.
음. 예. 상당히 좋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네, 예.
네.
네, 예.
항암이나 혈관에.
면역력 증상을 시키고요.
네, 그런 식품이군요.
네, 네, 예.
야, 면역 다이어트도 좋고 면역력도 증강시키고.
다이어트에도 좋고요. 네. 어린아이 성장하는 데도 좋습니다.
그래서 어린아이들까지도 그걸 먹습니다.
아, 네. 그래요?
그리고 양파, 예.
그리고 그냥 양파가 아니라 빨간 양파 적마,
음?
예.
적색.
아, 네. 오히려 그 적색 양파가 더 좋다는 얘기 들었습니다.
예. 물 한 방울 안 들어가고 양파를만 가마솥에서 푹 끓여가지고 일곱 시간, 여덟 시간을 그걸 갑니다.
아. 이야. 그러면 아, 목사님. 야, 그렇게 좋으면 혹시 그 양파즙은 가격 좀 알아봐도 되는가요?
예.
네.
오십 개에 이만 오천 원입니다.
어? 가격도 안 비싼데요?
예, 안 비쌉니다.
아니, 손수 물 하나 안 들어가고 손수 농사진 거 무공해를.
예, 물 하나 안 들어갑니다. 예, 예,
야, 괜찮습니다, 목사님.
예, 예.
어휴. 그러면 그 양파즙 말고 빨간 양파즙 말고 또 아로니아는 그 어디에 좋습니까?
아로니아가 있고요.
눈에, 눈에도 좋고요.
눈에요?
네, 예. 또 항암에도 좋고요.
오, 아,
여러 가지의 그게 또 아로니아 좋답니다.
그리고, 예.
특별히 눈에 좋군요,
네, 네,
예.
아로니아가.
눈에 좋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어르신들 얼마나 눈 때문에 고생하세요.
네,
예.
아, 그것도 좋습니다.
네, 예.
가격 그거 똑같대요?
아니요, 그거는 삼십 개에 삼만 원입니다.
아, 그건 좀 높아요?
단가가 있습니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자, 그러면 어, 또 어떤 집이 있습니까?
배즙.
배즙.
배즙은 일곱 가지가 들어갑니다.
어, 네.
예, 그래서 감기나 천식에 또
음,
기관지, 예,
기관지에, 어,
네.
도라지,
배즙에 뭐 도라지 등등 해서
그냥 그런 거 도라지 등등을 해서
맥문동, 또 생강, 대추,
음, 음, 네, 우리 부목사님들이 아주
도라, 이런 거.
수세미.
다 훌륭한 아주 <laughs> 네, 매니저가 다 됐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거를, 그런 거를 다 이렇게 만들어서 그렇게 하면 이제 어떤 분들은 감기가 올 때 그거를 두 개를 그냥 뜨끈뜨끈해서 먹으면 낫다는 사람들도 있답니다.
네, 예. 아, 네, 정말 요즘에 예, 코로나 시대에 그 예방, 감기
예.
예방, 예방 차원에서 아주
예방하는데도
음.
좋습니다.
기관지 뭐 이런데, 천식 이런데도 상당히 도움을 줄 것 같아요.
네, 예.
예, 맞습니다.
네. 또 그거는 얼마요?
그거는 사만 원이요.
오, 네.
오십 개 사만 원입니다.
오십 개.
예.
네. <laughs> 알겠습니다. 잘 기억하십시오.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집이 있습니까?
마늘즙이요.
마늘즙. 어, 그게 코로나에 좋다던데.
흑, 예, 흑마늘즙.
흑마늘즙.
예, 집에서 그것도 농, 농사를 져서 그렇게 해서 그거를 흑마늘로 만들어서 그거를 이제 짭니다.
네, 그거는. 예. 네. 음. 즙을.
즙을, 즙을 짜서 그게 이제 사람 먹어보니까 참 맛있더라고요.
아, 네. 음. 네.
그것도 오십 개에 사만 원입니다.
네. 어, 상당히 건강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어, 또 손수 농사를 지은 식품이고, 어, 그리고 물도 안 들어가게 하는 것들이잖아요.
네. 예, 맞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비싼 게 아닙니다, 목사님. 네, 정말 귀한 식품들이네요.
예, 그래요.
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습니까?
에이비씨 주스.
에이비씨 주스.
네.
아, 이- 어디서 본 것 같은데요?
에이비씨 주스가 참 좋습니다.
네. 네.
맛도 좋다 그러고 또 이 에이비씨 주스가 건강에도 제일 좋습니다.
예. 아, 아, 해독까지 있습니까?
해독하는 데도 좋고요. 예, 예.
그 에이비씨 주스는 과일 같은 게 들어가지 않나요?
비트하고 당근하고 사과하고 들어갑니다.
비트, 당근. 아우, 정말 대단해요.
세 가지만 딱 들어갑니다.
비트, 사과, 당근.
예.
아, 그러면 그거는 가격이 꽤 비쌀 것 같은데요?
아니요.
아니에요?
그것도
<laughs> 어?
삼만 원을 받습니다.
아이고, 그렇군요.
예.
야, 아, 고, 네, 고루고루 한번 좀 이렇게, 아, 이렇게 주문해서 먹어봐야 되겠어요.
삼십 개에 삼만 원입니다.
진짜 좋은 거네요. 그죠? 왜냐하면 그만큼 믿어지고 또 좋은 그 제품으로 하고 실제 농사 짓는 걸로 하고 무공해 친환경으로 하고 그리고 어, 물도 들어갈지 얼마나 믿음직스럽게 진실되게 하시겠어요.
아멘. 있습니다.
네, 네.
기도하면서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식품을 어, 접하는 분마다 건강이 속히 회복이 될 것 같아요.
예.
아, 정말 귀한 거 하시네요.
아멘입니다.
왜냐하면 영적으로 치유할 뿐만 아니라 육적으로도 치유하는 그런 것을 겸해서 하고 계시기 때문에 얼마나 귀한지 목사님의 사역을 다시 한번, 아, 정말 귀하다.
예, 건강. 예.
그 어려운 것들을 그 힘드실 텐데 그 선교를 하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실까 하는 그 마음이 들어서, 아, 정말 목사님, 어, 이, 이 정말 이 땅에서 많은 교회를 하고 계시지만 목사님처럼 진실되게 최선을 다해서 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드물다 이런 생각이 들어갔어요. 목사님, 예, 정말 귀하신데 우리, 어, 우리 찬양을 한번 불러볼까요?
예. 네.
네, 네. 일어서서 한번 해봅시다.
반드시 내가 너를 도우리라. 천지는 변해도 나의 약속은 영원히 변치 않으리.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실망치 말라. 내 소원 이루는 날 속히 오리니 내게 영광 돌리리. 내 소원 이루는 날 속히 오리니 내게 영광 돌리리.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들었으리라. 세상의 소망이 사라졌어도 온전히 나를 믿으라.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인내하며 부르짖으라. 인내하며 부르짖으라. 부르짖으라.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리라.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내게 찬양하리라.
아멘.
아멘. 네, 자리에. 네. 자, 목사님, 아, 목사님이 이런 기도를 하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갔어요. 제가 한번 목사님 대신 기도를 해보겠습니다. 인생길 험하고 골은 깊어 가파른 언덕길 깊은 터널 험난한 파도를 거칠 때마다 주님은 나를 안고 여기까지 오셨네. 그래도 나는 고지를 향해 오늘도 내일도 걸어가리. 높은 하늘을 향해 나는 오늘도 숨을 죽이네. 주여, 이 시대의 아픔을, 한국 교회의 아픔을 어찌하오리까? 이대로는 아니 되옵니다. 주여, 두 손 들어 회개합니다. 우리나라를 고쳐주소서.
아멘.
한국 교회를 살려주소서.
아멘.
이 땅의 장래를 바뀝니다. 한국 교회 장래를 책임져 주소서.
아멘.
우리 후손들 살기 좋은 나라, 예수 잘 믿는 나라 후손들에게 넘겨주게 하소서.
아멘.
건강한 기독교의 세계관을 물려주게 하소서.
아멘.
이 종이 간절히 기도 드립니다.
아멘.
헤아려 주소서.
아멘.
죽도록 충성하리이다. 이 생명 다하는 날까지 주님 따르렵니다.
아멘.
나는 오늘도 한 영혼을 위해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심으렵니다. 나를 붙들어 주소서.
아멘.
겸손히 엎드려 무릎 꿇습니다. 힘 주소서. 능력 주소서. 오 주여, 오늘도 이 땅을 위해서 사랑의 종소리, 생명의 종소리 주님만 바라보고 나아가렵니다. 오 주여, 영광 받으소서, 받으소서.
아멘. 아멘.
아멘. 목사님의 간절한 그 기도, 교계를 위한 기도, 나라를 위한 기도, 그리고 자손들 후손들을 위한 그 기도가 누구보다도 간절할 것 같습니다.
아멘.
목사님, 깊은 골짜기를 거닐 때마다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주님이 안고 업고 가셨죠.
아멘.
네, 정말 감사드리고요. 오늘 이렇게 예, 나오신 우리 귀한 목사님, 그리고 우리 어, 여성계장님 정말 감사를 드리고, 특별히 우리 목사님 어, 코로나 시대에 이렇게 좋은 식품도 만들고 계시고 교회도 정말 건강하게 에, 영성으로 이렇게 훈련하시는 아, 그런 귀한 목사님이신데 에, 한 말씀 하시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하루하루를 살아가면서 주님께서 우리 능력선교교회의 주인이시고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기시는 주님께서 우리 교회를 이끌어 가시며 한 영혼을 이끌어 가시는 주님의 은혜가 너무나 감사하여 자그마한 종이지만 최선을 다해서 주님 앞에 충성합니다. 나라를 보고 또 한국교회를 보고 세계관을 봤을 때에 눈물 없이는 하나님 앞에 호소하면서 살려달라고, 한국교회의 성령으로 거듭나서 하나님이 일하는 한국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나라도 복음으로 통해서 하나님이 주인이 돼서 이 나라가 세계 아버지 복음을 수출하는 나라 되기를 원해서 기도합니다.
음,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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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귀한 목사님, 아, 정말 말씀을 들으면서 시청자 여러분 마음의 빗장을 열으십시오. 자, 이렇게 기도하는 귀한 목사님, 나라를 위해서, 한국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는 눈물의 종이 있습니다. 여러분 귀한 우리 능력선교교회 기도원 기억하여 주시고 서울특별시 광진구 뚝섬로에 있습니다. 찾아와 주셔요. 그리고 귀한 목사님 함께 기도하시면 놀라운 기적과 역사가 여러분 삶 속에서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박 목사님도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